안녕하십니까. 한유회 KPL 이백사십 다시 일 차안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팔월 십칠일 되겠습니다. 어, 이백사십 다시 일 차안방송입니다. 어, 오늘 어, 신규 회원들이 또 몇 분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 교포 할머니가 사진관에 들려서 어, 사진 체크하고, 그리고 한 분은 또 오셨다 가셨어요. 근데 아, 이분이 그 휴대폰으로 그 영수증 처리를 하는 걸 <laughs> 보고 참, 아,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건 나중에 뭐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지-, 뭐, 아, 진행 중이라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음, 그게 과욕이라는 거를, 어, 스스로 이제 깨우칠 날이 올 겁니다. 일단은, 음, 거기까지는 제가 지금 웃고 넘어가겠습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자기가 핸드폰 결제하고 이분이 이제 나중에, 어, 오늘 하신 분들은 뭐 입금을 충분히 하실 분들이니까 뭐 빠꾸한다 안 한다 뭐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, 어, 제가 지금 차안 방송을 한 거는 점심을 제가, 어, 참외, 늦, 어, 늦참외 하나 하고, 어, 복숭아 하나 먹-, 그게 점심입니다 지금. 음, 그리고 이제 이제부터는 안 먹죠. 거의 안 먹습니다. 아, 다니, 어, 소식을 한, 하는 게 지금 뭐 어느 순간부터 소식을 하게 되더라고요. 술, 담배를 끊고 나서부터는. 음, 그게 저는 지금 속이 좀 편안한 게 좋습니다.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살, 살 날이 더 많다 이거보다는, 어, 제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일을 하게 된 게 아마 삼십 대도 아니고 한 사십 대도 아니고 오십 넘어서부터 제정신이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술, 담배 끊고 몸이 안 좋아진 다음부터. 음, 그래서, 어, 몸이 안 좋고 나니까 이제 세상 돌아가는 이치, 순리를 조금씩 깨닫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아직까지 철이 안 들었었나 봐요. 음, 그래서 어, 지금 이 한국간병인협회를 진행을 하면서 어, 좀 하나 둘씩 깨우치고 있습니다. 아, 이 단체를 잘 만들었구나. 그리고 사람을 어, 활용을 어떻게 하면 되는구나. 이것도 알았고, 어, 그리고 사람들의 본 마음이 어, 그렇게 착하지만은 않는 것 같구나. 어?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도 그렇고, 어, 상당히 날카롭습니다, 사람들이. 음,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제가 뭐 뭐라 가타부타 결론을 내긴 좀 그런데, 예, 이 중국 진출하는 것은 이제 거의 결정을 했지만은, 중국 진출하는 것을 할 때도 이 중국 할머니가 돈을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또 맞는 것 같고. 근데 제가 이제 예전에는 무턱대고 이제 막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먼저 돈부터 투자를 해주고 이렇게 했었는데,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돌다리도 두들기면서 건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어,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짚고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오늘 또 한 일이, 어, 어, 어저께, 그저께인가? 제 앞범퍼를 어떤 놈이 또 치고 도망을 갔어요. 물론 이제 도망을 갔을 때는, 어, 아예 모르던가 아니면 그 사람이 보험을 뭐 안 들고, 안 들거나 뭐 이제 술을 먹거나 뭐가 이유가 있었겠죠. 그래서 아유 씨씨티비 보고 확인해서 범인을 색출하느니 그냥 내 자부담으로 그걸 수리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대신자동차 그 센터에다 전화해서 월요일 날 수리를 맡기기로 했습니다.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그 돈을 좀 빼놨고, 음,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 자꾸 뭐 괴롭힌다기보다도 그놈이 잘못한 거지만은 그래도 어, 아무래도 걔보다는 내가 조금 형편이 좀 낮은 것 같으니까 내 자부담으로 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어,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음, 지금 그래서 차 안에 있는 좀 시원하게 에어컨 켜놓고 시동 걸어놓고 지금 방송 진행을 했고, 이백사십 다시 일 차안 방송. 어, 지금 날씨가 꾸물꾸물한 게 오늘도 상당히 덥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이 분. 어, 오늘 오후 방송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. 지금 한국의 정, 정국이라고 그러죠. 정세. 이게 지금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사실 한동훈인가 하는 사람의 본마음도 모르겠고, 알면 내가 점쟁이겠죠. 뭐 대통령의 본마음도 모르겠고, 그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대충 내가 감은 잡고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상당히 지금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예민하죠. 상당히 예민한 친구인데, 어, 아마 이제 그 어느 순간, 어느 순간입니다. 이게 한 순간에 판이 뒤집어지기 때문에, 음, 제가 이제 텔레비, 티비, 티비를 거의 안 보기 때문에, 어, 지금 뭐 뉴스만 갖고 판단하긴 그렇고, 지금 음, 국제 정세도 지금 우크라하고 러시아 전쟁, 그 먼저 번에도 얘기했지만 우크라가 이긴 전쟁입니다. 그거는 러시아가 육 개월 안에 제압을 못했기 때문에 힘든 거고, 그리고 이스라엘하고 이란 전쟁도 이란이 보복을 하겠다고 하지만 보복 못합니다. 전면전, 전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혁명수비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거리상으로 이란하고 이스라엘 떨어진 그게 한 이천 킬로미터 될 겁니다. 이천 킬로미터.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. 어? 사백 킬로미터입니다. 그거에 몇 배입니까? 이천 킬로미터. 다섯 배인데 그거를 이란이 쳐들어간다고 지상군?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싸움을 해본 나라가 이스라엘하고 미국밖에 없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전면전을 해서 전면전을 해서 이란이 망할 이유가 없죠. 그 친구들 말뿐입니다. 협상 중재가 될 겁니다. 그냥 미사일 몇 방 쏘고 말고 형식적으로 그 정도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제 기준입니다. 그건. 어, 그래서 오늘 이백사십 다시 일 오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